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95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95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2장 말씀입니다. 전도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전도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어제 새벽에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추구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어제 이제 지혜와 지식에 관한 말씀이었고, 오늘은 즐기는 것과 그리고 부, 이제 소유를 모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고 그랬는데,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한 가지가 더 있겠더라고요. 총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지식과 지혜는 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는 우리에게 쾌락이 헛되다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즐기는 것들이 많죠. 그 즐기는 것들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지 못하고 헛된 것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1절부터 3절을 한번 보십시다. 1절부터 3절 교독하듯이 제가 먼저 1절을 읽고 여러분들 2절을 읽으시고 3절을 같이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이 전도서의 문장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원문을 가지고 번역하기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냥 한번 쭉 읽어보아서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만, 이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은 자, 낙을 누리자, 우리가 즐겁게 지내자, 웃자, 뭐 이런 표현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헛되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우리의 삶에는 즐거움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늘 엄숙하게만 살아갈 수는 없고, 또 우리가 늘 진지하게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늘 일만 하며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즐거움이 필요하지요. 먹는 즐거움, 노는 즐거움, 여행하는 즐거움, 이런 즐거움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전도서 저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그런 것이 필요하지만 그런 것이 우리에게 참된 만족과 행복을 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누리는 정도여야지 그게 우리의 인생의 목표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고했던 자료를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에 지금도 매춘 산업이 있다고 그래요. 그 매춘 산업이 우리나라 GDP의 4.1%라고 그럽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죠. 근데 거기에다가 스포츠나 혹은 레저나 영화 등과 같은 이런 것들을 유흥산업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유흥산업을 합치면 그 규모가 얼마나 될지 가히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근데 그런 엄청난 유흥산업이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돈을 쓰는데 과연 우리의 삶에 참된 만족이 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우리 주부들께서는 이제 음식을 만드시면서 주재료를 준비하시고 양념을 사용하실 텐데, 양념은 양념이어야지 양념이 주식이 되어서는 곤란하겠죠. 즐거움이 우리에게는 양념이 되어야 하는데 그게 마치 주식인 것처럼 여행하느라, 노느라, 먹느라, 즐기느라 다른 더 중요한 것들이 이제 우리의 삶에서 썩 그렇게 가치 있는 것들이 되지 못하는 것처럼 오직 먹고 즐기는 데만 힘을 쓴다면 그 삶은 고단할 수밖에 없고 참된 만족이 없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잠언 14장 13절 시작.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자, 똑같이 솔로몬이 말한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누렸고 누구보다도 많은 쾌락을 즐겼던 그 사람이 말하기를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더라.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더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우리의 삶에 웃고 즐기는 것들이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일이나 업적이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가져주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시작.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일을 열심히 했다는 뜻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면 당연히 그 일에 대한 결과가 나오겠지요. 그게 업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 일과 업적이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건 역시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가져다 주지는 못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솔로몬은 성전도 지었고 왕궁도 지었습니다. 그 당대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다 가장 화려한 건물들 중에 속합니다. 근데 그런 엄청난 업적을 쌓은 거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었는가? 성전을 지은 것이 그에게 진정한 신앙을 부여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일과 업적은 분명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고 그 일의 결과물을 바라보시면 굉장히 뿌듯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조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혹은 축복인 것으로 알고 감사할 것이지, 그것을 내 인생에 마치 진정한 보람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지 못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자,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정말 누구 못지않게 수고하고 땀 흘리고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일에 대한 대가도 만들어 내었습니다. 뭐 결과물도 있고 상도 받고 트로피도 받고 혹은 일에 따르는 뭐 당연한 소득도 올리고 그래서 집도 크게 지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는가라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생을 좀 많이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늘 남의 집살이를 하시다가 아버지 명의로 된 집을 사신 게 50세 때였습니다. 그리고 58세에 부도가 났으니까 딱 8년 동안만 아버지 이름으로 된 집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 집도 한 13평, 14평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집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있던 집을 산 게 아니고 이제 집을 새로 지었는데, 저희가 원래 살던 곳에서 이제 집을 짓는 곳까지는 거리가 한 2km 정도 될까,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였습니다. 매일 같이 가보셨습니다. 매일 같이 가보시는데 그 집 지을 때 기초 작업을 할 때는 굉장히 속도가 더디지 않습니까? 속도가 굉장히 더디고 오늘 가봐도 비슷한 것 같고 내일 가봐도 비슷한 것 같으니까 굉장히 또 속상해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좀 근엄한 분이셨고 특별히 이제 자녀들에게는 굉장히 엄한 분이셨는데, 아버지 집이 생기고 이제 완성이 되어서 이사를 하는 그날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50에 당신 이름으로 된 집을 사서 그런지 아버지께서 방바닥을 구르시더라고요. 너무 좋았어. 둘째 날은 구르셨겠습니까? 둘째 날은 안 구르셨습니다. 그냥 첫째 날만 구르셨습니다. 그 모습이 제게 굉장히 충격적이어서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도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뭔가 일을 하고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가, 그것을 제가 깊이 생각했습니다마는 한편으로는 그런 것이 주는 기쁨이 참 오래 가지는 못한다. 일이나 업적이나 일에 대한 결과물을 누리는 것은 정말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그러니 그런 것들로 인생의 소망을 삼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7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제가 방금 일이나 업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조금은 달리 이제 부를 축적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7절부터 9절을 보실 때 아까처럼 제가 7절을 읽고 여러분들이 8절을 읽으시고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솔로몬은 굉장히 많은 부를 쌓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부를 쌓았느냐 하면 열왕기상 10장 14절에 보면 솔로몬의 세입금의 총수가 금 666달란트라고 했습니다. 해마다 금 666달란트가 이제 수입으로 잡히는 것인데, 데이비드 제레마이아라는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 그 금 666달란트가 요즘 가치로는 약 3억 달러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1년에 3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4천억입니다. 연봉 4천억, 굉장한 것 아니겠습니까? 연봉 4천만 원 안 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연봉이 4천억이라. 그러면 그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면서 솔로몬은 행복했겠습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말하는 거지요. 그 엄청난 수입이 솔로몬으로 하여금 참된 행복을 누리게 했는가? 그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았기 때문에 솔로몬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습니다. 10절이 그것을 보여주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이 하고 싶은 거 다 했다는 걸 말해주는 표현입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열심히 일을 했고 열심히 돈을 모았고 그래서 하고 싶은 것 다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진정한 만족이 있었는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삶들이 있습니다. 돈 많이 가지고 하고 싶은 것 얼마든지 하고 쓰고 싶은 것 얼마든지 쓰고. 어니스트 헤밍웨이라는 분이 계신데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문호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한 번은 그의 책에 글을 통해서 세계 여행을 하면서 자신이 누렸던 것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세계 여행을 하면서 온갖 좋은 것을 다 즐겼다고 했습니다. 파리에서는 샴페인을 마시고 또 알래스카에서는 회색 곰을 사냥하기도 하고 스페인에서는 투우를 구경하고 플로리다 키즈섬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청어 낚시로 몇 날 며칠을 보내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누리지 못한 것이 없을 만큼 그는 엄청난 호화로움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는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끊었습니다. 자살하면서 그의 유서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은 빌어먹을 것들이 연달아 이어지는 것이다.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할 만큼 좋은 것들이 헤밍웨이 그 공허한 심령에는 빌어먹을 것들이라고. 다 부러워할 만한 삶들을 누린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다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그는 고백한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늘 헛된 것밖에 없는가? 아니지요. 제가 계속해서 전도서를 시작하면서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해 아래의 삶이 헛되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과 멀어진 삶, 그런 삶을 살아가면은 아무리 많은 것을 즐겨도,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아무리 많은 부를 축적해서 자기 하고 싶은 것 다 하며 살아도 그게 진정한 만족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거꾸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면 솔로몬이 타락할 때 가졌던 그 엄청난 부에 비해서 정말 일부밖에 안 되는 작은 것이라도 우리는 충분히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이 전도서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입니다. 전도서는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해 아래에 두지 말고 해 위에 두라고 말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에 발을 들여놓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돈이 있어야 살아가고, 우리도 일을 해야 하고, 우리도 노후를 준비해야 되고, 우리도 즐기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분복으로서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즐기며 사는 것이고, 우리의 진정한 소망을 그런 것들에 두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에게 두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이 전도서 설교를 위해서 참고했던 책 가운데 서울 영동교회 정현구 목사님이 쓰신 책도 있는데, 정현구 목사님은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일종의 제안이죠. 게임 좋아하는 아이들이 많지 않습니까? 게임 좋아하는 아이들이 한 게임에 만족을 합니까? 절대로 만족을 못하고 그 게임에 완전 도 같으면 또 다음 게임을 찾고, 그 다음 게임에 또 실정이 나면 또 그 다음 게임을 찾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찾는 게 꼭 솔로몬과 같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서 게임이라는 것이, 애들이 그토록 하고 싶어하는 그 게임이라는 것이 참된 만족을 주지는 못하는데, 차라리 그 아이들에게 선교지를 찾아가서 정말 수고하고 땀 흘리고, 또 혹은 봉사의 기관을 찾아서 아이들이 이웃을 위해서 섬기는 일을 하게 한다면 그거야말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길이 될 것이다. 그런 제안을 부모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편하게 지내고 내가 즐기고 그게 좋던가요? 차라리 주를 위해서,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면 물질도 쓰이고 또 건강도 힘들어지겠지만, 그래도 그 속에서 참된 만족을 얻는 게, 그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의 삶의 본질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해 아래에서의 삶이 아니라 해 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디모데전서 6장 17절부터 19절 말씀까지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말씀입니다. 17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물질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어떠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잘 말해주는 표현이고, 물질에 대해서도 해 아래의 관점이 아니라 해 위의 관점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봅니다. 부디 우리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마시고, 양념을 주식처럼 먹고 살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즐기시고 우리의 진정한 만족, 진정한 행복, 진정한 목표는 해 위에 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단잠을 깨우사 주님 전으로 이끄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솔로몬의 그 자신의 삶을 통해서 깨달은 바, 또 성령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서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도전과 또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해 아래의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비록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의 관점, 하나님과 관계없는 관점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즐기는 것이든 일하는 것이든 혹은 부와 관련된 것이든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과의 관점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작은 것이라도 늘 감사하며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늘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갈지언정 이 땅의 것들에 얽매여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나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글날인데 하나님이여, 우리의 조상들을 통하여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문자와 말을 허락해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좋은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종일토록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동행하여 주옵시고, 오늘 휴일이라 많은 분들이 또 이동을 하시게 될 것인데 우리 성도들 어떤 어려움도 경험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그 출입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음정교회를 늘 사랑해 주시고 은혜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오늘 수요 기도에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또 협력하는 교회와 기관들 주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위에 주님께서 응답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